안녕하세요. 오늘도 성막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소 앞에는 성소 이 출입구 앞에 휘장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지성소 앞에 휘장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소 앞에 휘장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지성소 앞에 휘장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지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소의 휘장들을 다 휘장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실제로는 이 히브리어 말로 들어가 보면은 틀립니다. 첫 번째 문은 마사크라고 있습니다. 마사크. 마사크는 앞에 멤이 붙고 사카에서 나왔는데, 사카는 이 카프, 이 덮는 커버하는 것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게 어떤 막이 되겠습니다. 뭘 이렇게 덮는 막, 출입구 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성소 앞에 있는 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는 그러한 이렇게 막이 있는데요. 요것을 파로케트라고 있습니다. 파로케트. 그래서 이 히브리 말이 분명히 다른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파로케트는 1년에 한 번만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성소 앞 출입구는 제사장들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이 막을 세워서 하나님의 영광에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은 것이죠. 먼저 이 안쪽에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이 파로케트 휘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로케트는 청색실과 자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만듭니다. 잘 아시다시피 청색은 하늘을 뜻하기에 하늘에서 내려오신 주님, 자색은 왕신 주님, 홍색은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주님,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은 이 하얀색은 주님의 거룩하시고 흠없으신 주님을 상징함을 알 수 있죠. 이 네 가지 실로 이렇게 짜되 그룹들을, 케루빔을 수놓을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안쪽에 언약궤가 있기 때문에 이 속죄소 위에 이 그룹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양대로 이 그룹을 수놓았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기둥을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역시 조각목으로 만들고 조각목 그 싯딤나무를 금으로 도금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은 은받침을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보면은 이 성소는 총 이 널판이 남북으로 20개, 20개, 그래서 총 40개가 되죠. 그리고 서쪽으로는 8개 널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48개의 널판이 있는데요. 이 널판 하나에 이 하나의 은받침, 그리고 또 하나 은받침이 있어서 널판 하나에 두 개의 은받침이 들어가죠. 그래서 총 보면은 총 96개의 은받침이 들어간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이 4개의 금 기둥이 세워지고 그 밑에 은받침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100개의 은받침이 들어가죠. 그리고 한 개의 받침에 한 달란트가 들어가니까 총 100달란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가 34kg이니까 엄청난 무게의 은받침들이 이 널판과 기둥을 떠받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금기둥, 이 지성소의 이 휘장을 이렇게 펼쳐놓기 위해서 이 금기둥 4개 앞에 이렇게 금갈고리를 두게 되어 있고요. 그 금갈고리에 폴대를 이렇게 넣어서 이 휘장을 이렇게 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휘장, 파로케트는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을 상징합니다. 한번 보시면요. 마가복음 15장에 보시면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자 이에 성소, 지성소 앞에 있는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진 거죠. 밑에서부터 위로 찢은 것이 아니라 인간이 찢을 수 없는 두께의 그런 휘장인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위에서 아래로 찢으셨다는 그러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히브리서 10장 19, 20절을 보시면요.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육체인 휘장을 찢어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영광이 있으신 그 언약궤가 있는 곳, 즉 하나님 앞으로 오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그러한 이 휘장을 자신의 육신으로 이렇게 찢으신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로 말미암아 대제사장이 1년에 대속죄일 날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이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직접 매일같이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출입구, 성소 앞에 있는 출입구의 이 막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사흐라고 히브리어는 되어 있는데요. 역시 이것도 청색, 자색, 홍색실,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서 짜서 휘장을 만듭니다. 그리고 기둥은 총 5개로 만드는데요. 금기둥을 5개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건 역시 이 폴대를 만들고 그 폴대 앞에 이렇게 걸쳐놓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앞에 그 파로케트하고 이제 다른 게 5개, 아까는 4개였지만 여기서는 5개의 금기둥이고요. 이건 역시 싯딤나무로 만들어서 금으로 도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있는 지성소 앞에 있는 기둥과 달리 여기는 은받침이 아니라 놋받침으로 했습니다. 놋은 심판을 의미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심판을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은은 속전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속전인 은, 우리를 위해 대속하신 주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요. 이 안에 있는 이 휘장과 이 성소 입구에 들어가는 이 입구, 성소 출입구에 있는 이 휘장과 그리고 안쪽에 있는 지성소 앞에 있는 휘장의 차이를 한번 저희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앞에 있는 이 성소 출입구 휘장은 히브리 말로 마사크라고 읽고요. 뒤에 있는 휘장은 방금 우리가 나눈 대로 파로케트라고 읽습니다. 앞에는 그냥 커버, 그러니까 함부로 못 들어가게 막은 커버이고요. 뒤는 베일로 보통 번역을 합니다. 그리고 기둥 수를 보시면요. 이 지성소 앞에 있는 이 휘장에 앞에 있는 기둥은 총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앞에 있는 성소 출입구에 있는 금 기둥은 총 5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받침의 재질을 보시면 뒤에 지성소 앞에 휘장 앞에 있는 금 기둥은 은받침이 되고요. 그리고 성소 출입구 이 받침의 재질은 놋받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싯딤나무에 금이 이렇게 도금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출입구에 있는 기둥이나 그 다음에 지성소 앞에 있는 기둥이나 같습니다. 그리고 그룹을 앞에는 수놓지 않았고요. 뒤에 지성소 앞에 이 언약궤의 그룹을 속죄소 위에 그룹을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는데 그 그룹의 모양대로 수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휘장의 재료들, 즉 가늘게 꼰 베실, 거룩하신 주님, 청색실, 하늘에서 오신 신성하신 주님, 자색실, 왕이신 주님, 홍색실, 고난당하신 주님은 성소의 출입구 휘장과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놓는 휘장에만 한정되어 사용된 것이 아니라 성소 위를 덮는 앙장을 만드는 데도 사용되었고요. 그 다음에 성막의 뜰 입구와 대제사장의 그 에봇, 옷을 만드는 데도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에도 계시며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 그 자체이시며 주님은 모든 것 안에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주님 안에 있는 의와 거룩함과 안식과 평강과 사랑과 은혜는 얼마나 크고 또 큰지요. 또 이것이 우리에게 얻어졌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은 얼마나 영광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전부이시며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